오늘은 화장유구를 대상으로 묘지로 연결시킬 수 있는 체계를 갖춰 모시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장례 묘지 제의에서 화장유구는 대상되거나 기준될 수 없습니다. 유교에서 화장이란 없는 것입니다. 고인 몸체가 기준되어 장례도 하고 묘지도 조성하고 그를 기준지 삼아 제사도 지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두가 화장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 성균관이나 유림이나 유두이나 향교나 왕릉이나 아니면 왕궁이나 모든 제의는 여전히 유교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뜻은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도 유교를 기준으로 제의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화장하는 고인 유구는 어떻게 할 거냐 라는 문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김진태는 몇 년 전서부터 우리 선배들이 즐겨 적용했던 초혼장을 적용시켜 묘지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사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곳 묘지에서 기준을 잡아주지 못한다면 제사와 연결이 안 되는 것이고, 제사와 연결이 안 된다는 것은 후자의식, 종교를 포함하여 여러 의식이 단절된다는 뜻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화장한 유구를 대상으로 어떻게 체계를 갖추느냐에서 김진태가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현운을 통해서 정침을 시켜드리는 체계입니다. 이렇게 정침시켜드리면 북도 있고 남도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체백목입니다. 체백목을 대상으로 삼포를 통해 일곱 매듭의 과정을 통해 염해 놓은 상태입니다. 소재는 밤나무와 삼입니다. 그 가운데 이곳 묘지까지 이동하는 과정 오염될 수 있다 판단되어 일명 부적도 탑재시켰습니다. 이렇게 되면 잡스러운 기운으로부터 걸림없이 산도까지 오셔 모셔지겠지요. 화장유구는 앞도 없고 뒤도 없고 머리도 없고 발도 없는 잿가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될 수 없습니다. 몸체가 소멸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를 대신하는 체백의는 상도 있고 하도 있고 앞도 있고 뒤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체계가 갖춰졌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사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생략하고 화장 유골만 모신다면 묘지가 될 수 없습니다. 그저 자연장입니다. 평장, 수목장, 화초장, 이런 자연장에 머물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의 전통문화, 제사, 아니면 제재의, 아니면 조상의 모두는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소멸될 것입니다. 그를 극복하려면 주변국처럼, 특히 베트남처럼 대한민국도 이런 체계 가운데 우리의 전통을 그대로 전승받아 적용하여 모시면 제사와 연결될 수 있는 시스템 되고 예의 되겠습니다. 그런 뜻으로 제가 적용하는 체백목과 염습 시스템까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런 체계 가운데 모시면 그것으로 끝이냐? 그건 아니겠습니다. 이런 시스템과 고인과 관련 있는 몇몇 부분을 추가하여 탑재시켜 모셔 정침하면 혼과 백이 좌정하는 기준디가 됩니다. 이 기준디가 성립되면 제사와 연결되는 시스템입니다. 이 부분은 옛적 우리 선배들이 즐겨 적용했던 초혼장이나 초혼묘지의 사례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저도 국가재난사고 시 고인 몸체를 찾을 수 없는 경우에 그렇게 장례 과정도 제가 직접 해드린 사례도 있습니다. 아, 묘지는 벌써 몇 년 전부터 제가 이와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